네, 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네, 이월 이십일 화요일이네. 네, 화요일. 네, 종가 기준 차트가 좋아지려는 것들 찾아서 소개하는 영상 오늘도 만들려고 녹음 버튼을 딱 눌렀습니다. 녹화 버튼. 네. 근데 뭐 다 아시다시피 시장은 뭐 쉣. <laughs> 아이, 동네 깡패 새끼들 둘이 뭐 모여갖고 싸우는데 딴 사람들까지 괜히 공포심에 <laughs> 질리게 만드는, 맞죠? 네, 그런 거예요. 둘이 어, 뭐 싸우지도 않아. 맨날 어, 욕만 해. 이놈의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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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의 새끼 새끼 이래갖고 그냥 분위기만 그냥 확, 네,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네. <laughs> 아유, 젠장이죠. 네. 자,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네, 그런 깡패 같은 애들보다도 못한 이런 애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면서, 네, 스스로 힘을 기를 수 있는, 네, 그런 개미, 그런 투자자가 되시라고, 네, 이거 만들고 있습니다. 자, 차근차근 경험을 쌓으면서 강해지시라고 하는데, 자, 이런 시장을, 예, 견디면서, 예, 극복하면서 가보는 것도 괜찮은, 네, 괜찮은 경험일 겁니다. 모든 게 시장에서 벌어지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예, 배우면서 겪으면서 가는 그런 과정, 예, 나중에 전부 여러분들에게, 예, 득이 될 겁니다. 물론 지금 무모하게 감으로 대응하는 사람들은 큰 수업료들, 예, 큰 수업료를 내고 이제 감당하는 거고, 그게 아니고 조심조심 뭐 오공주라든가 다른, 어, 뭐 어디서 책을 보던 누구의 조언을 받던 지금 시장에선 좀 조심조심 해라 이렇게 얘기를 듣고 하시는 분들은, 네, 뭐 손실, 저 수업료가 싸겠죠. 자, 무모한 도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최소한 이 오공주를 듣는 분들은 제가 알잖아요. 예, 전업을 하기에 다 힘든 상황이거나 직장을 다니거나 그러니까, 그리고 실력이 안 되잖아요. 냉정하게. 그쵸? <laughs> 시장 전체 흐름을 알아야 돼요. 이런 시장에서도, 예, 구간에서 어, 대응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거. 그, 그리고 전업으로 컴퓨터 모니터 한 네 개, 여섯 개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본업 하시면서 너무 달려드는 매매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장 지수 한번 보면 살짝, 예, 끌어오는 올렸어요. 양봉으로 빨간불 이렇게 나왔지만 알고 보면 하락. 워낙 하락이 컸으니까 시작이. 아침에 그 속보가 나왔었잖아요. 자, 속보. 네, 제가 텔레그램으로 알려드렸었죠. 네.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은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네.
자, 말 나온 김에, 자, 어디 갔어요? 어디 갔지? <laughs> 네. 자, 카페 오시면 누구나 전부 프렌즈 등급 등업해드려요. 제발 쪽지 좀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네. <laughs> 다 이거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쪽지를 보내실 분은 누구냐? 자, 오공주 유튜브 여기 후원해 주신 분들 있죠? 요거 가입 누르고 그런 분들은 쪽지를 보내주세요. 뭐냐? 네. 본인의 닉네임, 카페 닉네임, 유튜브 닉네임 다 다르기 때문에 네, 그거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laughs> 그리고 쪽지를 좀 확인해 주세요. 제가 보내도 확인, 예? 보내고 답장을 안 하면 어떻게 해요? <laughs> 제가 누군지 다 모릅니다, 여러분. 제발. 네. 제발요. 아셨죠? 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네, 항상 감사드리고 있어요. <laughs> 자, 시장 그냥 뭐 다 알고 있잖아요. 뭐 푸틴 어쩌고저쩌고. 또 장 마감 측에서는, 마감할 때쯤에서는 어, 외무장관들이 또 뭐, 어? 만나서 이바구를 떤다 뭐 이러면서 어, 아직 뭐 전면전이 아니니까 뭐 희망이 있다 뭐 이러는데 뭐 이러다 말겠죠. 사실 우리나라 보면은 러시아 이슈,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이슈가 그렇게 뭐 이렇게 뭐 충격을 줄 그건 아니어야 되는 시장이거든요. 이상하네. 좀 이상해요. 이것들이 좀 뭘 해먹으려는 건지. <laughs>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도 움직이는 거 찾으면 되잖아요. 자, 오늘 마스터 클래스 회원님들은 제가 장중에 공부할 거, 오늘 오공주에 출연하는 것들 좀, 어, 미리 장중에 이거 출연할 거예요 얘기 드렸죠? 자, 티플렉스입니다. 티플렉스. 자, 티플렉스. 뭐 하는 회사냐고요? 네, 니켈 관련, 주석 관련. 자, 여기 딱 누르면 나오잖아요. 뭐, 스테인리스 봉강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예, 사바사바. 네. 자, 얘네들. 오늘 뭐, 수급은 큰 의미는 없는데, 거래가 최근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오늘 어제보다 한 네 배 올랐고, 자, 최근에 얘네들 실적 엄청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뉴스가 아예 걸려버렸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갈등 불똥 튄 니켈 역대 최고가 갱신의 상승세. 관련 회사들. 자, 티플렉스하고 동국 알엔에스 이런 거 역대 최대 실적 달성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도. 네. 목표가는 아예 여기 육천오백 원 해놨네. 네. 뭐 육천오백 원까지 아니라 그냥 여기까지만 가도 나 같으면 <laughs> 핫도그 한 입 해야죠. 그러지 않나요? 자, 요거. 자, 장중에 요런 거 제가 좀 도움되게 해드리려고 요거 텔레그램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은 쪽지 꼭 보내주세요. 아셨죠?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페에서 여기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 요거 눌러주시고 세 개 중에 아무거나, 그리고 카페에서 저에게 정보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요 티플렉스 실적도 돼 있고 지금 네, 이런 시장에서도 잘 버티고 있고 견조하게 요 구간을 만들어 놔 놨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조정을 하게 된다면, 예, 보시면 되고, 또 뭐 텔레그램 보시고 요거 한번 공부해 보신 분들, 미리 공부하신 분들은 뭐, 예, 짭짤하겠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이, 저한테 고맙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공부한 노력의 대가입니다. 자, 요 티플랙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얘 볼 때 같이 봐야 되는 종목 동국 알엔에스 니켈 관련 주들, 그 다음에 뭐 황금? 황금 에스티인가? 얘도 가끔 같이 올라가요. 어, 얘도, 어, 거래는 좀 없는데 여기 장기평선 돌파를 했네요. 어, 황금 에스티 이런 거 보시고, 그 다음에 또 희토류 관련해서 중국 뉴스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유니온도 보시고, 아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어, 전쟁 리스크 때문에 좀 이렇게 좀 불안불안하면 어떻게 되죠? 자, 예금 적금하고 또는 그거 깨서 깨나? 그래서 금을 사죠. 자, 금 관련주도 보세요. 자, 요 아이티센이 한국 금거래소에 지분 갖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자, 요거 어디 갔지? 있나? <laughs> 자, 뭐 찾아보시면 됩니다. 아이티센 얘네들이, 어, 금거래소, 한국 금거래소, 예, 거기 뭐 하고 있대요. 요거 아이티센도 지금 그래서 요 거래가 좀 들어오고 윗꼬리 그런 뭐 설이 좀 돌고 있습니다. 자, 요, 네, 돌파하려고 하고 있죠. 장기평선. 자, 주말에 오프 모임에서 말씀드렸던 것들 영상으로도 올려놨습니다. 이거 보시면 돼요. 특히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은 이거 보시면 뭔 말인지 아실 겁니다. 자, 모든 구독자님들 보시게끔 요 삼십 분 매매하는 것도 올려드렸고, 자, 요 보시면서 같이 공부해 보세요. 자, 세 번째 종목은 어, 이, 이, 이거 저거 막 자재값 다 오르잖아요. 술값 오르고 그러잖아요. 계속 말씀드렸죠. 자, 풍국주정. 예, 요거 말씀드렸죠. 뭔가 수상한 거래 봉을 세웠고 윗꼬리, 그리고 그 구간 지금 오 조정을 맞춰가고 있는 거 아닐까. 시총도 뭐 적당하고. 자, 풍국주정. 그리고 이거 풍국주정 보실 때 뭐 봐야 돼요? 제주맥주 봐야죠. 자, 강하게 돌렸어요. 그리고 오늘도 시세가 조금 나오다 말았죠. 한 삼, 사 퍼센트. 그쵸? 네. 그러니까 지지를 여기서 하고, 뭐 이천팔백 원, 이천구백 원 사이에서 오늘 삼천백 원, 백오십 원, 백오십 원 정도, 뭐 이 구간만 한 입, 두 입 계속 먹을 구간을 줬죠. 그쵸? 이, 삼 퍼센트 구간을 계속 줍니다. 자, 근데 종가 기준으로 요 상한가 가격을 돌파하려다가 눌렸어요. 자, 요거, 예, 요 구간을 매물 돌파하면서 양봉이 뻥 하고 솟으면 한번, 네, 시세 나오지 않을까. 네, 급등으로 갈 만한 뭐 그런 건 뭐 없어요. 솔직히 그냥 가격 인상 수혜이기 때문에 중기적으로, 네, 봄, 여름, 예, 대비해서 점점 좋아질 거란 기대감으로 가는 건데, 그냥 급등 갈 만한 뭐 그런 없어요. 뭐 인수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쵸? 자, 그러니까 예, 그 구간에서만 맥주 한 모금 마시듯 핫도그 한 입 먹듯 야금야금, 아셨죠? 중기로 보는 사람들이야 뭐 느긋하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또 차트 위주로 보는 거, 요 서호전기, 자, 요 윗꼬리, 자, 저항선 돌파하고 조정 삼 일 거치고 오늘 시세가 잠깐 나왔어요. 오 퍼센트밖에 안 나왔죠? 요 구간 이제 장악했으니까 얘는 이제 정배열을 만들려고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 서호전기도 뭐 관심 종목에 두고 지속적으로 공부해 볼 만한 뭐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맥주, 뭐 풍국주정, 그리고 뭐 티플랙스 이런 종목들, 그리고 어 이런 시장에서도 버틴 애들 있죠. 항상 말씀드리죠. 리오프닝주, 화장품주 꼭 예, 보세요. 계속 말씀드립니다. 한국 화장품, 한국 화장품 제조, 얘네 지금 돌파 안 했으니까 어느 순간 한번 나오겠죠. 그 다음에 가다가 좀 쉬는 거, 아모레, 아모레 퍼시픽, 그렇죠. 얘네들, 이런 애들, 아우 잘 버티네. 네, 이런 애들 잘 보시면 되고, 자, 어느 미대생이 지금 그림을 그리는 거 아니야 했더니 오늘, 자, 드디어 얘네가 만 삼천 원대로 올라갔네. 네, 계속 말씀드렸죠. 평단이 그러니까 이 만 이천 원을 넘은, 넘을 일이 없었잖아요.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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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이번에 진짠가 했는데 지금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 또 나왔네. 이때처럼. 자, 이번엔 진짜일까? <laughs> 요즘에 계속 회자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자, 이런 종목들 보시면서 계속, 네, 시장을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자, 두 번째 영상에서도 이것저것 뭐 잡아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이십 분을 하니까 여러분들 지겨우신가 봐. <laughs> 아유, 그렇게 쉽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어, 어떤 분들은 이거를, 어, 마스터 클래스 회원 중에 제 거 뭐 별다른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두 번, 세 번 들어보신대요. 네. 그래서 자기도 그런 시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고 대응은 본인 스스로 알아서 이렇게 하신답니다. 자, 그렇게 어떻게든 해보세요. 저도 예전에, 어, 주식 잘한다는 사람들, 책 저자들 쫓아다니고 막 그랬었어요. 결국은 나중에, 어, 처음에는 에이, 뭔, 뭔 소리야 이랬어요. 다 자네 스스로 알 거네 뭐 이러면 알게 될 것이네 이랬거든요. 그렇게 됩니다. 물론 그분들 도움이 필요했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도움이 살짝 소금 같은 역할을 할 거지 결과적으로 모든, 네, 결과물, 여러분 스스로의 능력의 결과물은 다 여러분이 거의 팔십 퍼센트를 만드는 걸 겁니다. <laughs> 아셨죠? 자, 지치지 마시고, 뭐 주식 얼마나 했다고 한 이 년, 삼 년밖에 안 해놓고 지칩니까? 네, 아셨죠? 화이팅입니다. 뭐 우리 학교도 뭐 십이 년을 다녔는데 뭘 지쳐요? 네, 그쵸? <laughs> 그렇게 이렇게 편한 것만 찾아갖고 어떻게 합니까? 로또나 되던가 그러면. <laughs> 자, 물러갈게요. 오늘은 조금 잔소리 좀 했네. 네, 견딥시다. 파이팅입니다. 언제든지 힘들거나 궁금하시면 쪽지 메일 보내주시고요. 아셨죠? 감사합니다. 정말로 물러갈게요.